이상한 뼈 같은 거 봤거든요. 사람 뼈는 아니겠지? 안녕!
요즘해녀 정민
소희입니다. <laughs> 시작은 언제나 tension up, up, up.
<laughs> 마무리할 때는
Down, down, down. <laughs> 우울해. 지금 오랜만에 지금 또 하고 있잖아요. 비 오고 나서 그런지 시야도 안 좋고
시야가 너무 안 좋다. 똥망 똥망.
엉망이에요. 미치겠다.
세상은 없고 아 진짜.
진짜 우리 옛날 소리 안 하고 싶은데 옛날에 안 이랬다고요.
아니 어제 화이팅!
바다가.
일단은 한번 들어가 보자.
전부 아니, 바다 물속을 같이 들어가 보시죠.
빠이빠이 안녕. 두둥 탁.
계속 장마였거든요, 이번에. 그래서 물 시야가 또 녹색으로 변했어요. 오늘도 녹차 라떼에서 일하고 있는 소희와 정민입니다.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더워졌어요. 지금 제 고무옷도 6mm에서 5mm로 바꿔서 입었거든요. 그래도 더워요. 지금 점점 꽃도 막 피고 있어요. 진달래꽃 있거든요. 진달래도 거의 다 펴가요. 이제 나중에 좀 더 수온이 오르고 더워지면 해파리들이 막 나타나거든요. 그 전까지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놔야 돼요. 저희는 수온이 오르면 오를수록 비성수기거든요. 잡을 게 없어요. 열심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방금 해삼 잡다가 이상한 뼈 같은 거 봤거든요. <gasps> 사람 뼈는 아니겠지? 뭐지? 무서워. 보여드릴게요. 사람 뼈 같은 거 있어서 봤는데 근데 뼈 밑에 신발이 있다니까? 아, 못 찾겠어.
분명히 뼈 같은 거랑 <laughs> 신발 같은 게 있었거든요. 아, 찾겠어, 못 찾겠어. 아, 못 찾았어요, 결국. 아, 뭐지, 진짜. 근데 생각해보면 찾았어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아, 모르겠어요, 뭔지. <laughs>
사랑해요. 오늘도 재미는 뚠뚠. 오늘도 일을 왔습니다. 우리 배 간다, 우리 배. 바이바이. 쉬지 않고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화이팅! 아, 그리고 오늘은 저희가 또 해삼 작업을 하는데 통발이 있거든요. 정말 많은 종류의 해양 생물들이 들어가 있어요. 아까 보셨듯이 꽃게, 물고기, 군소, 해삼. 굳이 위험해서 손을 넣거나 하면 안 돼요. 하지 않아요, 저는. 다 어민들이 밥 먹고 살기 위한 생업이기 때문에 저는 밖에 있는 것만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성게가 이제 알이 차 보이기 시작했어요. 이제 해삼이 끝나면 성게를 잡아야 될 건데 성게 잡을 때까지 빠빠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소희는 어디로 빠졌나? 소희를 만났습니다, 여러분.
너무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너무 먹는 거 아니에요? 너무 먹기만 하는 거 아니냐고요. 에? 아, 정민 언니 뭐 맨날 먹고 있어요.
너무 더러운 주의야.
일은 안 하고.
아, 괜히 찍었다. 너무 더럽게 나온 것 같다. <laughs>
<laughs> 아니, 그게 언니 모습이란 거예요. <laughs>
네 참모습을 내가 찍어야 되는데.
저는
내 손 그만 뜰라고.
순수 그 자체라고 할 수.
거짓. 네.
거짓말. <laughs> 퓨어 소이.
한복이를 큰 거 잡아갖고 카메라를 가져온다고. 한번 다시 들어가 볼게요. 귀창 준비하고 들어갑니다. 짜잔! 채취했어요. 옆에서 보니까 두께가 꽤 있어서 클 줄 알았는데 200g에서 250. 눈과 손이 저울이거든요. 여러분, 이제 집에 갑니다. 오늘도 한 10kg 못 잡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여왕님이 주셔서 잡고 가고 있어요.
지금까지 요즘해녀 소희였습니다.
정민
구독과 꾹꾹 눌러주세요.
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아, 저 보세요 이모 다시 한번. 아, 이거 이렇게 되면 목사 아까운데. 네. 눈과 손이 저울이거든요.